정신없이 바쁜 요즘 세상, LG 홈드라이브여야 하는 이유. 내가 쓰는 Cloud는 어디에 있을까요? 소중한 나의 자료, 왜 내가 모르는 곳에 저장해야 할까요? LG 홈드라이브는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한 private home cloud입니다. 내 자료와 컨텐츠를 홈드라이브에 저장하여 걱정 없이 안전하게 Cloud 서비스를 즐기세요. 디바이스마다 달라지는 인터페이스, 맨날 쓰면서도 헷갈리죠? LG 홈드라이브는 인터넷 주소만 입력하면 PC, 폰, 노트북, 패드 어디서든 똑같습니다. 전혀 헤맬 필요가 없죠. 또한 별도의 앱 설치 없이 인터넷 브라우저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 황금 같은 주말에 일주일치 드라마를 몰아서 봐야 하죠? 돈까지 내고. LG 홈드라이브만 있으면 어디 있든 실시간으로 TV 보고 언제든지 예약 녹화합니다. 녹화된 컨텐츠는 내가 원하는 시간에 어떤 디바이스에서든 볼 수 있죠. 물론 공짜로 말입니다. 사진, 영화, 음악으로 폰을 꽉 채우고 용량이 부족하면 급하게 이것저것 지우기 바쁘시죠? 사진은 찍는 즉시 내 피씨에 저장하고 피씨에 있는 음악은 아무 때나 꺼내 듣고 영화도 어디서든 꺼내보고 집에 있든 밖에 있든 내 컨텐츠를 내 마음대로 올리고 내리고 LG 홈드라이브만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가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Private home cloud LG HOMEDRIVE.